네, 이번 시간에는 CT의 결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얘기를 드리면 첫 번째 Y결선이 있고요. Y결선. 두 번째는 델타 결선이 있고요. 그죠? 여기서 하나 빠지면 V결선이 되죠. V결선. 이 V결선은 다시 두 가지로 첫 번째 가동이 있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교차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다룰 거는 이 Y결선, V결선, 가동, 교차 요거를 중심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델타가 있는데 이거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으니까 자, 요거에 대한 이해를, 자, Y결선부터 시작을 합니다. 자, 우리가 그 transformer TR을 Y결선을 할 때 단상변압기 세대를 생각을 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요게 이제 어떻게 결선을 해야 되느냐. 자, 여기서 한 가닥이 나오고, 자, 여기서 한 가닥이 나오고, 여기서 한 가닥이 이렇게 나가겠죠. 그죠? 그 다음에 여기에 OCR이 달립니다. 하나, 둘, 셋. 이렇게 지금 그림이 그렇게 하는데 OCR이 이렇게 세 개가 달리죠. 여기 이제 연결을 해야 되겠죠. 이쪽으로 연결하고 연결하고 연결하고. 그 다음에 우리가 그러니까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일로 연결됐네. 그죠? 다시 해야죠. 자, 이쪽으로 그냥 하나 쭉 빼겠습니다. 쭉 빼고 여기 연결하고 여기 연결하고 여기 전부 다 한 선에다 연결한 거죠. 그리고 이렇게 하고 접지를 해야죠. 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여기가 뭐가 하냐면 OCGR이 오죠. OCGR. 여기다 OCGR. 그러니까 지락 과전류 계전기죠. 지락 과전류 계전기가 달립니다. 그리고 이 선들이 자, 이렇게 해서 나와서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되죠. 자, 위에 거 이제 OCR이라고 그랬어요. 요거는 OCR, OCR, OCR. 이제 과절 계전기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전류가 이쪽으로 흘러가고 이쪽으로 흘러가고 이쪽으로 흘러가고 다시 모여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겠죠. 이게 A상, B상, C상의 전류라 그럴 때, 요게 IA, IB, IC라 그럴 때 우리는 전류가 똑같은 전류가 흐르죠. 예를 들어서 여기 10A씩 흐른다고 보겠습니다. 그럼 여기도 10A, 여기도 10A. 그 세 선이 합쳐진 거죠. 이게 이제 삼상 전기이기 때문에 이게 세 선이 합쳐지면 어떻게 되느냐 하는 건데, 자, 세 선이 합쳐져 이제 벡터의 합을 이제 구해야 되는데요. 이걸 IA라 그랬습니다. IA라 그러고 IB라 그러고, 그럼 세 선은 이제 똑같은 거죠. 크기가 그림이 이래서 그렇지만 IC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세 개를 합쳐야 되죠. 그럼 아래다 써보겠습니다. IA 플러스 IB 플러스 IC라고 하면 여기서 요 합은 어떻게 됩니까? 합은 세상이 평행일 때 제로가 되는 걸 알고 계시죠? 제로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합쳤을 땐 제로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들어오는 이 전류는 얼마가 된다고요? 제로가 됩니다. 여기 전류 I 값은 제로가 된다. 0 값이 된다. 자, 근데 만약에 이게 평행이 깨졌다. 그럼 여기에 전류가 뜨게 되겠죠. 전류가 뜨게 된다. 여기 요 부분에. 그럼 이제 지락을 검출을 하게 되는 거죠. 사고를 검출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요 부분을 뭐라 그러냐면 이 사고를 검출하는 부분인데 이걸 잔류회로라고 합니다. 잔류회로. 잔류회로. 잔류란 얘기는 이제 뭐 그 전류가 뜬다는 얘기죠. 뜰 때 그거를 잔류되어 있다, 뭐가 없어야 되는데 원래는. 이렇게 해서 이제 검출을 하는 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 지락전류를 검출하게 된다. 그죠? 그 지락전류 검출, 지락전류 검출. 지락전류를 검출하기 위해서 잘못된 거를 이렇게 쓴다 이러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명칭을 뭐라 그러면요, Y결선 잔류회로법입니다. Y결선 잔류 회로법이라고 합니다. 회로법. 그래서 이거를 여러 번 그리셔가지고 꼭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자, Y결선을 생각해 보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평형 3상을 생각해 보면 전류가 어떻게 흐를 것인가가 아마 정리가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V결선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V결선을 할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다 하나 달고 여기다 하나 다는 거, 두 개만 다는 거죠. 하나가 없어진 상태가 델타에서 V하고 똑같은 거니까. 그리고 어떻게 연결합니까? 여기서 이제 한 선을 쭉 빼죠. 이쪽을 이렇게 빼겠습니다. 이렇게. 자, 이렇게 빼고 연결하시고, 자, 연결하시고, 그 다음에 역시 접지를 잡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위에 쪽에도 연결을 해야죠. 위에 쪽으로 연결하면 여기서 색깔을 좀 바꿔야 되겠네요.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하고 여기서 이렇게 연결을 해야죠. 그 다음에 여기다 이제 뭐 OCR을 달겠죠. OCR, OCR 이렇게 달고, 그죠? 여기도 뭐 OCR을 달아야죠. 이렇게. 그래서 OC, OC, OC 뭐 이렇게 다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서 나온 것들이 이렇게 흘러서 이쪽으로 돌아서 이쪽으로 들어가겠죠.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에는 뭐 IA상, 자, IA, IB, IC, 여기 IA, IB, IC라 그러면 이렇게 들어갈 거고 여기는 IC가 들어가겠죠. 그럼 두 개의 합이 들어가겠죠. 두 개의 합이 들어가요. 뭐 변류 B에 의해서 나온 2차의 전류가 변류기의 2차 전류가 일로 들어가겠죠. 들어가면 어떻게 하냐, 여기 나오는 이제 전류를 구해보면 우리 이렇게 볼 수 있죠. IA, IA 하고 IC가 들어가겠죠. 플러스 IC 값이 들어가겠죠. 그러면 요거는 어떻게 되는가 하는데, 우리가 앞서 평행일 때를 보면 IA 플러스 IB 플러스 IC는 제로가 되어 있죠. 여기서 우리가 구하려고 그러는 건 IA하고 IC의 합이니까 IA가 있고 IC가 여기 있으니까 나머지를 이항을 하면 되죠. 요거를 이항을 하면 마이너스 IB가 되죠. 그래서 요거는 어떻게 됩니까? 마이너스 IB 값이 나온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B상의 마이너스 값인데 사실은 전류의 크기가 마이너스 없으니까 절대값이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Y결선을 다시 한번, Y결선이 아니죠. 자, 3상의 평형을 우리가 한번 그려보면 3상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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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세 개의 상이라고 그럴 때 전류의 크기를 나타낸 거죠. 이 크기가 똑같고 이게 IA, IB, IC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된 상태에서 우리는 IA와 IC의 합이죠. 요거와 요거의 합을 얘기하는 거니까, 그리고 평행사변형으로 이렇게 그리면 그 크기가 벡터 값이 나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그리죠. 그죠? 그럼 여기서 크기가 뭐가 됩니까? 실질적인 크기는 요게 크기가 되겠죠. 요게 크기가 되는 거죠. 요거. 그죠? 그럼 이게 어떻게 되냐, 눈으로 딱 보니까 요거하고 요거하고 같네요. 그래서 요게 IB인데 그게 반대 방향으로 가 있으니까 이건 마이너스 IB가 되겠죠. 아, 그래서 B상의 전류 크기만큼 나오는구나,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류는 이렇게 이렇게 두 개가 합쳐서 가는데 결국 마이너스 IB상의 전류가 나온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만약에 여기 10A, 10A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에 10A가 나오겠죠. 10A. 절대값을 붙여야 되니까 10A가 흐르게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게 어떻게 돼요? 이제 정상인 상태에 이렇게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OCR 1, 2, 3이라고 하면 OCR 세 번째는 10A가 흐른다. 이게 바로 그 V결선입니다. 뭐 어렵지 않죠? 그래서 한 상의 값이 나온다라는 걸 꼭 기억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그게 핵심이죠.
그 다음에 이제 가동 접속이란 말이 나오는데 이건 좀 전 했던 것과 뭐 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가동 접속은 어떻게 그리냐면 그 회로가 이렇게 그려집니다. 자, 여기서 하나 쭉 빼고요. 자, 연결하고 연결하고, 그 다음에 여기서 하나 쭉 빼고요. 자, 이쪽에서 쭉 빼고, 역시 아이고, 역시 연결하고 연결하고, 자, 이런 식으로 결선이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여기 전류계가 이렇게 오겠죠. 자, 전류계가 이렇게 오고, 자, 이쪽으로 연결이 이렇게 되는 거. 이게 가동 접속이 됩니다. 그래서 이게 전류 흐름이 어떻게 되냐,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흘러가겠죠. 항상 전류 흐름은 이쪽 방향입니다. 앞에서도 설명한 것도 마찬가지고. 자, 이쪽으로 갑니다. 그러면 만약에 여기가 10A다. IA가, 예? 여기가 IA, IB, IC라 그랬을 때 IA가 10A예요. 10. 자, IC가 10이다. 그러면 10 플러스 10이 되겠죠. 우리가 위상을 생각해보고 아까처럼 생각을 해보면 결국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IA하고 IC는 어떻게 되느냐? 마이너스 IB가 흐른다 그랬죠. 근데 절대값 크기니까 이렇게 붙이면 되겠죠. 그래서 가동 접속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우리가 볼 수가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이 어떻게 그려졌는지를 참 참고해서 유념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V결선을 할 때는 V결선 할 때 여기 이렇게 가고 여기 이렇게 갔죠. 여기는 이제 연결해서 갔다. 이제 결국은 뭐 마찬가지인데, 그죠? 어떻게 보면. 자, 그래서 이 그림을 좀 기억을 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교차 접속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교차 접속을 그려보면요. 자, 역시 자, 라인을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자, 여기다 하나 이렇게 그리죠. 여기면 깔끔하게. 자, 여기다 이렇게 하나 그리고요. 또 여기다 하나 그리겠습니다. 그 요 부분이 어떻게 되냐면 이게 원래 일로 가야 되는데 일로 가지가 않고요. 자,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이렇게 이쪽으로. 그리고 이쪽은 어떻게 되냐? 또 이쪽으로 갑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요 부분이 교차가 된 거죠. 여기가 교차가 된 거죠. 교차. 그죠? 여기 이제 교차가 되고 있다. 교차. 교차 접속이라 그러는데요. 이렇게 해갖고 그렇게 되고 나머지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 여기는 일로 가야죠. 일로 가고 당연히 일로 가고. 그리고 여기 이제 전류계가 이렇게 놓이게 되죠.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그럼 전류의 흐름이 어떻게 되냐? 아까 얘기했지만 위쪽으로 간다 그랬죠? 위쪽으로. 이렇게 둘 다 위쪽으로. 그럼 얘는 이쪽으로 흘러갈 거고 이건 IC죠. 이건 위쪽으로 가니까 선을 타고 가면 이쪽으로 오겠네요. 여기에 IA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어떻게 되냐? 이쪽으로 와보면 얘는 이쪽 방향을 향하고 얘는 이쪽 방향을 향하니까 서로 충돌이 되죠. 이쪽하고 이쪽이니까 여기. 그러니까 여기는 서로 전류의 차가 흐르겠죠. 그래서 IC-IA의 전류가 흐르게 됩니다. 이 값이 흐르게 된다는 얘기죠. 이게 어떻게 되겠는가 이런 얘기 아닙니까? 그러면 이거를 우리가 벡터도로 다시 그려보면, 자, 이렇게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리고, 자, 이렇게 벡터도로 그렸을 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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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게 IA, IB, IC라고 보겠습니다. 이렇게. 그러면 C하고 A하고 차죠. C하고 I하고 차면은 C면 여기고 A하고 두 개를 빼야 될 거 아니에요. 어떻게 빼지? 자, 이렇게 하면 되죠. 아래 걸 IC에다가 플러스라고 쓰고요. 여기다가 마이너스 IA라고 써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결국은 마이너스 IA하고 IC를 더하면 되겠죠. 그럼 마이너스 IA가 어디입니까? 그리면은 이쪽으로 그려볼 수 있겠죠. 이렇게 마이너스니까 방향이 벡터도에서 거꾸로 그려질 거 아닙니까? 그러면 이쪽 방향이 되는 거죠. 이렇게 똑같은 크기로 그렸다고 생각하고 이렇게 되죠. 두 개를 더하는 거죠. IC하고 IA를. 두 개를 더하면 대각선 방향이 될 테니까 여기서 대각선을 그리면 이렇게 평행사변형을 그려야죠. 평행사변형을 그리면 이쪽이 될 테고, 그죠? 정확하게 그리고 이쪽이 똑같이 평행하게 그리면 이렇게 되겠죠. 그럼 그 크기가 어디가 나옵니까? 여기가 나오죠. 요게 크기가 된 거죠. 자, 이게 크기가 된다. 요거. 그죠? 요 부분이 크기가 되는 겁니다. 그럼 얼핏 봐도 이거보다는 길어 보이죠. 그죠? 이게 이거, 이거, 이거 세 개가 같은 건데 이거보단 길어 보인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얼마큼 기냐? 루트 3배만큼 길어집니다. 루트 3배만큼. 그림에서 이미지로 좀 기억을 하세요. 자, 이렇게 루트 3배만큼 길어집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차전류를 할 때는 한 상의 전류, 이 한 상이라 그러면 이게 IP라 그러면 이 한 상의 전류에 얼마큼 된다? 곱하기 루트 3배만큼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상전력을 표시한 거는 요거나 요거나 요거 셋 중에 하나, 그죠? 아무거나 한 상의 전류보다 루트 3배만큼 커진다라는 걸 잊어버리면 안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델타에서 전류 얘기할 때 그거 얘기하고 똑같죠. 델타에서 우리가 어떻게 했습니까? 상전류, 그죠? 상전류 여기다 루트 3을 곱하면 이게 선전류가 됐던 거하고 똑같은 개념이죠. 그래서 델타 결선을 떠올려 보셔도 되겠습니다. 하여튼 루트 3배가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게 2023년 2회 때인가 이게 출제가 됐던 문제예요. 그래서 출제가 되었는데 산업기사에서 나왔을 거예요 아마요. 그래서 여기서 이제 뭘 구하라 그랬냐면 이제 여기 1차가 전류가 있었거든요. 1차 전류. 그죠? 교차 접속을 했으니까 여기는 상전류에다가 루트 3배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전류값이 나왔을 거 아니에요. 그리고 여기 뭐 CTB가 있겠죠. CTB. 그랬을 때 1차 전류는 어떻게 되는가? 이게 이제 문제로 나왔던 건데 하여튼 교차 접속이 이렇다는 걸 루트 3배라는 걸 알고 계셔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좀 아래쪽에다가 보면 자, 기출문제를 한번 볼까요? 변류비가 100대 5인 변류기 두 대를 그림과 같이 접속했을 때 전류계 5A의 전류가 흘렀다. 1차 전류를 구하세요 그랬잖아요. 1차 전류를 구하래요. 그러면 2차 측에 흐르는 전류를 우리가 구하는 방법을 본 것처럼 한번 알아보면 2차 측 전류, 2차 측 전류. 전류는 어떻게 볼 수 있냐면 1차 측에다가, 그죠? 1차 측 전류에다 곱하기 CTB의 역수를 취해야죠. CT의 역수 여기다가 그 다음에 곱하기 루트 3배가 나온다 그랬죠. 이렇게. 이거 왜 역수를 취하는지는 아시겠죠? 그죠? 작게 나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렇게 역수를 취하는 게 되겠죠. 그럼 요걸 그대로 대입해 보면 I1에다 곱하기 100대 5니까 아래가 100이 오고 위에가 5가 나가야 되겠죠. 곱하기 루트 3. 이게 2차 측 전류가 되겠죠. 그러니까 CT를 거쳐서 나온 전류가 어느 거예요? 요거죠. 요거. 그죠? 요 부분. 자, 좀 그림이 그래서 자, 요 부분이 되겠죠. 요 부분이 되겠죠. 거기다가 루트 3배가 더해진다 이런 얘기죠. 여기 CT를 거쳐서 나온 전류가 되겠죠. 여기 CT를 거쳐서 나온 전류가 아닙니까? 그래서 그 한 상에 CT를 상마다 설치하니까 한 상에 CT를 거쳐서 나온 전류, 이거에 루트 300, 이게 상전류가 되는 거죠. 결국은 2차 측 상전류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이제 우리가 I1을 구하라 그랬으니까, 그죠? 요게 이제 2차 I2 아니에요? 그럼 I2를 구하려면 여기서 어떻게 돼요? 이렇게 가야 되겠죠. I2를 구하려면 루트 3으로 나눠줘야 되겠죠, 이번에는. 그래서 I2는 I2가 아니라 I1을 구해야 되는 거죠. 요게 이제 I2가 나오는 거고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건 I1이죠. 죄송합니다. 여기 I1입니다. 그러면 I1을 구하려면 I1은 어떻게 쓸 수 있습니까? 자, 일단 루트 3분의 1로 나눠져야죠. 그 다음에 CTB에 이렇게 쓰죠. 이렇게 쓰지 말고 루트 3을 앞쪽에 쓰니까 CTB를 써야죠. 거꾸로 가야 되니까 CTB에다가 곱하기 I2 거꾸로 가야 되니까. 그리고 이 나온 값에, 그죠? 이 나온 값에 곱하기 루트 3분의 1을 해야죠. 그죠? 이렇게 해줘야 됩니다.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하죠. CTB가 어떻게 합니까? 또 뒤집어야 되니까 5분의 100이 되겠죠. 곱하기 그 다음에 여기서 5A가 나왔죠. 5. 그러니까 5를 여기다 써야 될 테고, 그죠? 그러면 여기도 루트 3을 나눠줘야 되죠. 루트 3을 그 다음에 곱하기 루트 3분의 1 이렇게 하면 나누는 거죠. 이렇게 하면 57.74 암페어가 나올 겁니다. 이게 이제 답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헷갈려 하는 게 요 부분일 수 있는데, 요 부분 쉽게 얘기하면 전류가 1차 측이 더 나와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분자가 큰 게 나와야죠. 그렇게 기억을 하시면 돼요. 이건 2차니까 작게 나와야 되니까 분자가 작은 숫자가 나와야 되겠죠. 작은 양이. 자, 이렇게 해서 예문까지 한번 봤습니다. 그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델타 결선인데요. 델타 결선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델타 결선이면 이렇게, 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될 테고, 우리가 델타 결선을 생각해 보면 이렇게 묶죠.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서 또 마지막 하나를 이렇게 묶어서 한 선씩 빼이죠. 그럼 이렇게 나올 거고, 이렇게 나올 거고, 이렇게 나오겠죠. 그래서 여기 A, B, C 이런 식으로 걸리겠죠. 그래서 이게 묶어서 이렇게, 이렇게. 자, 이렇게 되는 게, 연결이 되는 게 이게 바로 델타 결선이 되겠습니다. 그 델타에서는 우리가 선전류는 선전류 상전류보다 루트 300이니까 상전류에 곱하기 루트 3이다 이렇게 하면 되겠습니다. 이게 여기 보면 이게 I A, I B, I C라 그러면 I A 하고요, I C하고 차전류가 흐르고요. 여기는 I B 마이너스 I A가 되고 여기는 I C 마이너스 I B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앞에서도 해봤지만 우리가 차를 구하면은 그게, 그죠? 작아지는 게 아니라 오히려 루트 3배 커진다. 상전류에 이렇게 교차 접속할 때 했죠. 그래서 그거하고 내용이 똑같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잘 아는 델타 결선을 생각을 할 때 이게 뭐 여기에 흐르는 전류다. 이 전류는 어떻게 될까 했을 때 여기에 전류 방향이 이렇게 이렇게 되죠. 그러면은 예를 들어서 뭐 이쪽으로 가면 여기가 A고, 예? 여기가 B고, 여기다 C다. 그러면 C는 어떻게 되냐? 그러면 A에서 빼기 B 값이 되죠. A 빼기 B. 이게 들어간 양이니까, 그죠? 키르히호프의 법칙에 의하면, 그죠? 들어간 것 나온 것의 대수합은 같아야 되니까 요거를 빼내면 요게 나오잖아요. 그래서 차전류가 나온다는 거죠. IA에서 IC를 뺀 겁니다. 자, 그렇게 생각해 보면 쉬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건 델타 접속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델타 결선을 그릴 줄 알면 되겠습니다. 뭐 이렇게 코일이 3개가 있으면 단성변압기 3대라 그러면 이렇게 공통된 부분을 빼는 거죠. 여기서 공통된 부분 여기를 하나 빼는 거고 여기를 하나 빼는 거고 여기 하나 빼는 거잖아요. 이 그림이 이 그림하고 똑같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면 이제 단순하니까 이해가 쉽죠. 그래서 이걸 잘 기억이 안 나면 이걸 그린 다음에 적용을 해서 그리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위상은 어떻게 되냐? 이 위상은 30도 느리게 된다. 느리다. 이 정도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기억해야 될 건 뭡니까? 상전류에 아까 교차 접속처럼 상전류의 3배가 된다는 거 하고 위상이 30도 느리다 정도. 1번이 특히 중요하죠. 근데 뭐 델타 결선은 많이 언급이 안 되는 거니까 중요하게 다루지 않습니다. 앞에 나온 가동 교차, 그죠? 그 다음에 Y 결선을 특히 Y 결선 여러분 그래서 꼭 좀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기까지 정리를 하겠습니다.